네. 자, 오늘은 60편, 시편 60편이네요. 우리 시편 60편 우리 보기 전에 우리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기도하고 기도 마치신 분 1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조미연 사모님 기도 마치셨습니다. <clears throat> 정란자매님 기도 마치셨고요. 예, 윤수영 자매님 기도 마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얼추 마무리 지은 것으로 생각하고 한번 시편 60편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이제는 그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 주셔서 땅이 유동치 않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게 하셨습니다. 활을 쏘는 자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면서 뛰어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숫대야로 삼고 에돔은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겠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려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네. 오늘 이 시에 대해서 또 이제 여기 보면 다윗이 지은 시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뭐야 요압이 돌아와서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군 12,000명을 죽인 그것을 두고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이제 써 있는데, 사실 그게 그때 지은 것인지 그거는 우리가 알지 못하죠. 특히 뭐 여기 그 사무엘 이제 서에서 사무엘서에서 보면 이제 다윗이 에돔을 치는 장면이 나오긴 해요. 그러나 이제 그게 꼭 한 번이었을까? 이 사무엘서라든가 이런 데서 기록된 게 한 번이기 때문에 다른 경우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특이하게 중요한 것들을 여기다 기록해놨지 모든 걸 일일이 다 기록해 놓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엄정현 집사님 들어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꼭 이것이 요때에 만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에 보면 이제 이 시가 다윗의 것이냐라고 했을 땐 충분히 그럴 만한 개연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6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했을 때 성소, 이 성소는 보통 이제 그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부터는 성전이라고 그러지 성소라는 말을 쓰지 않거든요. 거의 대부분. 근데 여기서는 성소라고 하는 말을 쓴 걸 보니까 이게 성전이 건설되기 이전이라고 보게 되면 이것은 이제 다윗 때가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을 보게 되면 여기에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이것을 보게 되면 길르앗은 이제 예루살렘 동편이거든요. 요단강 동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므낫세도 지금 이제 반쪽이 어디가 있냐면 그 저쪽에가 있죠. 그 어디야? 동편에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동편과 요단강 동편과 서편에 있는 에브라임과 유다, 또 므낫세가 또 반이 또 이쪽에 있고, 이렇게 해서 봤을 때 그 다윗이 있었던 시대에 그 요단강 동편에 있었던 그 지역도 포함이 되는 것을 보았을 때 이것이 바로 지금 다윗 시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기 솔로몬 시대가 지나고 나서 이제 그 남북이 갈라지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동편 지역이 거의 초토화돼 버리고 말아버리죠. 그렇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될 때에 이 시는 다윗의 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이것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1절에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하고 있죠. 자, 이 시는 전쟁을 하러 나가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시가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전쟁을 한다고 그랬었을 때에 옛날 고대 시대에는 다들 누구한테 먼저 종교 의식을 하고 나가냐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종교 의식을 행하고 나가게 되죠. 그렇죠? 여기 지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다면 무엇이냐면 다른 이제 그 나라들은 자기들의 신에게 이제 전쟁에 나가는 것을 놓고 이제 제사를 지낼 때 아주 성대하게 제사를 지내고 또 아주 지극정성을 다해서 저기를 드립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에 그 자기들의 신이 만족하고 어떻게 해요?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식은 좀 성격이 틀렸어요. 뭐냐면 여기 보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였으나 이렇게 됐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버려 두시고 흩으시고 그 다음에 노하셨을까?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그것은 하나님께 그 정성을 다 바치고 좋은 예물을 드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노하시거나 흩어버리시거나 내버리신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노하시는 그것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이 정해 주신 하나님 나라의 그 정신을 따라서 살지 않는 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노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흩으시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곤란에 빠지게 하시는 그런 징계를 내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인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주님, 우리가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벗어나와서 당신의 말씀을 청종하고 당신의 뜻대로 순종하고 있으니 이제는 그 노하심에서 이제 노하심을 벗어버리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러한 기도가 여기 1절 안에 포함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좋은 저기 재물을 가지고 갔었을 때 이사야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지자를 통해서 나는 너희들이 그 나에게 주는 그 좋은 그 재물에 대해서 아주 역겹고 토할 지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이 그것을 아무리 나한테 가지고 와봐라, 나는 그것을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냐면 너희들이 지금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해서 가지고 그것으로 지금 얻은 재물을 나한테 가지고 오는 거다. 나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악취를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지극정성으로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예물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드려지는 그 예물인가, 그 소스가 악한 것에서부터 나오느냐 선한 것에서부터 나오느냐, 이것을 먼저 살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자, 이스라엘이 그것을 잘 따라갔었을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것을 따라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거죠. 자, 여기 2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여기서 땅을 흔드신다라고 하는 말은 물론 문자 그대로 뭐예요? 지진이 일어나는 경우도 생기겠죠. 그렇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 여기서 땅을 흔든다는 말은 무엇으로 또 이게 표현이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 전쟁이 일어나면 말발굽을 말에다가 그 다음에 전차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적군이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쳐들어올 때 그 말발굽에 의해서 진동되는 이 땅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막 흔들리는 거죠. 뭐 지금을 따지면 탱크가 훅 지나가면 그냥 땅이 드르르 흔들리는 것처럼 그런 식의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것은 땅을 흔드신다는 것은 뭐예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곤란지경에 빠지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또 땅을 갈라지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 가뭄이 일어나거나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특히 이스라엘 땅은 어떻게 해요? 비만 안 오면 그대로 그냥 짝짝짝짝 갈라지는 그러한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아니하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던 그 내용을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는 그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주시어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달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땅을 요동치 않게 해달라. 이제 다시 이 땅이 어떻게 해요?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되게 해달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왕은 하나님 앞에 그동안에 자기와 자기 이스라엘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충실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것을 돌이켜서 지금 그것을 따라가고 있으니 하나님 이제 우리를 이러한 것에서부터 벗어나게 해주셔서 우리를 다시 생기를 얻게 해달라라고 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3절을 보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이 3절은 이제 1절에 지금 얘기되어지고 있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기에 대해서 회복되지 못한 자기들이 어떤 상태를 경험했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곤란을 겪게 하셨다. 어떤 곤란을 겪게 하셨느냐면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다. 여기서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그냥 강제로 포도를 먹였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것도 하나의 그림 언어가 되는 거죠. 뭐요? 포도주를 먹고 비틀비틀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느 누가 와서 그냥 주먹으로 치거나 이렇게 해도 꼼짝달싹 못하고 그냥 당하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자기들 방어할 능력이 없어져 버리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었을 때에 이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마치 그 포도주를 먹고 술에 취해가지고 완전히 무기로 상대방이 치면은 치는 대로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연약한 상태가 돼버린 상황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 전쟁이 일어나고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그것을 지금 얘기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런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더 이상 겪지 않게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제 1절의 간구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4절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활을 쏘는 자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것을 이제 우리가 좀 더 좀 설명을 해보면 여기 활을 쏘는 사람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이건 전쟁하다 도망가는 뭐 어떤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이상하죠. 여기서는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날 때 화살이 막 날아오지 않습니까? 그것을 피하는 모습들을 얘기해요. 도망친다는 말은 여기서 막 주랭랑을 쳐서 다른 데로 이제 전쟁도 안 하고 도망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얘기는 그 화살을 요리조리 피해서 맞지 않도록 하시는데, 여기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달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깃발, 여호와의 깃발을 세워서 그 깃발을 앞으로 했었을 때에 모든 이 화살들이 어떻게 돼요? 다 빗나가 버리게 해 주셔서 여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따라감으로써 이 화살을 어떻게 비껴나가게 해달라. 결국은 전쟁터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 군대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고 부상을 당하지 않고 계속해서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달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5절에 주님의 오른손의 의미는 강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해달라, 우리에게 응답해달라, 결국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라고 지금 기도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들이 뭐 이 전쟁에 나가는데 지면 할 수 없고 뭐 이러면서 전쟁터에 나갑니까? 이건 절대 전명이죠. 내가 전쟁터에 나갔을 때 나는 뭐 찌르면 찌르는 대로 받지 뭐 이런 식으로 가는 전쟁하는 거 없잖아요. 전쟁을 하러 나간다는 것은 어떤 겁니까? 이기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지 지려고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저희가 볼 때 이 이스라엘 군대는 뭐예요? 지금 이제 여러 가지로 어렵고 고통스럽고 핍박받고 압박받던 데서부터 이제는 회복돼서 이제 막 일어서 가고 있는 상황들, 이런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이게 적군이 얼마나 강한지 우리는 그걸 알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가지는 불안감이 오는 것, 이것을 두고 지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죠. 당신의 강한 오른손을 내미셔서 우리 당신을 사랑하는 우리를 어떻게 이 전쟁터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승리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간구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전쟁을 하지 않으면 뭐냐면 자기들이 당하게 생겼으니 어차피 이 전쟁은 해야 된다고 하는 결론을 내리고 전쟁을 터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전쟁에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전쟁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우리를 이제 다시 회복시켜 달라는 이제 구하를 이제 간절함으로 기도를 하는 거죠. 자, 이제 6절, 7절, 8절은 이 시인이 자기가 왜 이렇게 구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크게 기뻐하며 뛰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수대로 삼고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겠다. 지금 이 얘기는 바로 이스라엘이 통치하고 있는 그 지역이 다 누가 주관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열방의 여러 나라들 중에 모압과 에돔을 여기다가 놨죠. 그래서 모압과 에돔을 놓고 뭐냐면 저들을 내가 뭐로 쓰시냐면 세수대를 쓰고 그 다음에 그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벗어던져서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알게 했다. 에돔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얘기하시고 모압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저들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갈르앗 이 모든 이들이 어떻게 해요? 지금 하나님 안에서 그 통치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지금 저 에돔을 치러 가는데 그 에돔을 당신께서 제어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9절부터 보면 이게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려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이건 지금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 반어법이죠. 그래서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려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 당신 아닙니까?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10절을 보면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겁니까? 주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십니까? 이것도 지금 뭐랄까 불안해가지고 가실 거예요 안 가실 거예요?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것도 또 뭐냐면 꼭 함께 같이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꼭 함께 가셔야 됩니다. 라고 지금 이 반어법을 써서 지금 자기들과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사람의 도움이 헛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아무것도 필요 없다. 아주 하나님만이 그냥 우리와 함께 계셔서 거기를 무너뜨리면 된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데, 그러면 뭐 하나님께서 뭐요? 소돔 무너뜨리듯이 여리고 무너뜨리듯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왕창 왕창 이렇게 해버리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여기서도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이라는 거죠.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것은 다 무용지물입니다. 우리의 병거와 우리의 군인과 우리가 아무리 훈련을 시키고 모든 것들을 잘 만들어서 세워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은 다 쓰레기입니다. 그러니 주님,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말이 지금 11절의 이야기예요. 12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입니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것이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군대의 왕이 지금 하나님 앞에 절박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우리가 그동안에 저질렀던 죄에서 돌이켜서 당신을 바라보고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를 어여삐 살피셔서 아버지, 우리에게 내리셨던 그 모든 진노를 거둬주시고 우리를 다시 솟은케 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 저 외침으로부터 힘들어하고 있는 이것을 벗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데 하나님 함께 해 주셔서 이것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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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반드시 저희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주님, 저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뭐 우리가 전쟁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또 이것을 어떠한 면으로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느냐 하면, 영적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여러 가지 악의 암흑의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죄악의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를 갖다가 계속해서 누를 때 우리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신 차리지 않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됐었을 때 우리는 우리들도 모르는 사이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너져 내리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되는 우리들이 다시 깨닫게 되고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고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는 이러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으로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을 걸어가고자 하오니 주님, 그동안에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 생긴 이러이러한 모든 그 고통으로부터 이 압박으로부터 저를 해방시켜 주시고 제가 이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이제는 나를 공격하고 있는 모든 죄의 그 세력들과 내가 전쟁을 하고자 합니다. 내가 싸우자고 하는데 저는 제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어떻게 해요? 앞에 서 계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시면 제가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저에게 밀려오는 모든 그 고통의 화살들, 공격의 화살들, 비난의 화살들, 이런 것들을 주님 당신의 그 깃발 뒤에 따라갈 테니 주여 당신께서 그 모든 그 악한 화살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내용으로 우리가 이 본문을 읽어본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그렇게 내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겠어요. 매일 주님을 인식하고 살지 않으면 어느 순간 주와 멀리 있는 저를 발견하게 돼요. 요즘 제가 그랬어요. 오늘 말씀으로 힘을 내서 주께 다시 가까이 가겠어요. 네, 그렇죠. 우리가 사실 뭐랄까요? 매일매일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연습하는 것은 그냥 이게 무슨 종교적인 활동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어느새 뭔가 이게 비어져 있는 것들을, 어느새 내가 고갈되어 있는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됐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왜 오느냐. 그렇게 됐었을 때 우리 자신이 결국은 어떤 것들을 선택하는지를 살펴보게 되면 뭐냐면 아쉬운 선택들을 하게 될 때가 많아요. 그래놓고 보면은 이제 참 우리가 어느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에 주님이 안 보이는 그러한 <laughs> 경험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럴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걸어간다고 시도하고 있는 것은 무슨 우리가 경건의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계속해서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갖다 계속해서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이겠죠. 네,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참으로 순간순간 우리들도 모르는 사이에 참 우리가 회복하지 못하는 그러한 자리에 놓여 있어서 참 답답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메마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생깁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것을 다시 인식하게 됐을 때 우리가 절망감으로 내려앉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서는 그러한 용기를 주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여기에 이 시인처럼 자신들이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모습을 주님 앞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여 당신께서 역사해 주시고 그것이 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아픈 것이었는지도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또 두려워하고 있는지도 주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그것을 승리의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시간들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